우리는 그가 만드신 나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은 자니. 우리는 그가 만드신 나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은 자니. 에베소서 2장 10절. 아멘.
폴랄라, 뭔가 고민이 있어 보이는데 무슨 일이야?
<laughs> 아, 사실은 이 과자가 먹고 싶은데 엄마가 저녁 먹기 전에는 과자를 먹으면 안 된다고 하셨거든.
그렇구나. 그럼 어떻게 할 거야?
<laughs> 엄마 말씀을 지켜야겠어. 엄마 말씀에 순종해야지.
우와, 폴랄라, 과자의 유혹을 물리치다니 정말 대단하다. 최고, 최고, 최고야.
뭐 그런 걸 가지고. 우리 이럴 게 아니라 얼른 보석의 집을 지어야지.
맞아, 맞아. 어서 같이 키맨을 부르자.
도와줘요, 키맨!
안녕, 짜로 폴랄라. 보석의 집은 잘 완성되어져 가고 있지?
네, 어서 보석의 집을 멋지게 완성하고 싶어요.
오늘의 질문은 뭐예요, 키맨?
좋아, 오늘의 질문을 알려줄게. 우리가 꼭 멀리해야 하는 것은 무엇일까?
우리가 멀리해야 하는 것이요? 오, 위험한 불?
아니면 우리 이를 잔뜩 썩게 하는 달콤한 초콜릿? 사탕들?
<laughs> 그것들도 맞지. 하지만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신 우리가 멀리해야 하는 것이 있어. 혹시 예꼬 친구들은 알고 있니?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가 멀리해야 하는 것은 무엇일까? 오, 너희는 그렇게 생각하는구나. 그럼 오늘 예배를 통해 우리가 무엇을 멀리해야 하는지 한번 알아볼까? 두 귀를 쫑긋 세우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보자고. 자, 그럼 모두 두 손을 높이 들고 큰 소리로 카운트다운을 외쳐보자. 카운트다운 시작!
죄가 시작되었어요. 친구들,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아름다운 세상을 만드셨어요. 하나님께서 가장 특별하게 만드신 사람은 아름다운 에덴 동산에 살았어요. 아담과 하와는 정말 행복했어요. 사이좋은 친구처럼 하나님과 함께하며 동산의 모든 것을 돌보았어요. 그때는 슬픔도 아픔도 없었어요. 하나님께서 만드신 세상은 정말 좋았어요. 그런데 뱀은 하나님께서 만드신 동물 가운데 가장 교활한 동물이었어요. <laughs> 하와야, 하나님이 정말로 동산 안에 어떤 나무의 열매도 먹지 말라고 하셨니? 아니, 우리는 동산 안에 있는 나무의 열매를 먹을 수 있어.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동산 한가운데 있는 나무 열매는 먹지도 말고 만지지도 말라고 하셨어. 그렇지 않으면 우리가 죽을 것이라고 말이야. <laughs> 정말 죽을 거라고 생각하니? <laughs> 전혀 그렇지 않아. 하나님은 그 열매를 먹고 너희 눈이 밝아지면 너희가 너무 똑똑해져서 선과 악을 알게 되고 너희가 하나님과 같이 될까 봐 그렇게 말씀하신 거야. 뱀의 말을 들은 하와는 그 나무의 열매를 바라보았어요. 정말 먹음직스럽고 아름다워 보이는 열매야. 이 열매를 먹고 지혜로워질 수 있다면, 하나님처럼 될 수 있다면. 하나님의 말씀을 의심하고 뱀의 거짓말을 믿은 하와는 결국 하나님께서 먹지 말라고 하셨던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고 말았어요. 그리고 아담에게 그 열매를 가져와 먹게 했어요. 하나님이 먹지 말라고 하신 선악을 알게 하는 열매를 먹은 아담과 하와의 눈이 밝아졌어요. 그리고 자기들이 벌거벗고 있다는 것을 깨달았어요. 두 사람은 무화과나무 잎을 엮어서 옷을 만들어 몸을 가렸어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은 아담과 하와는 더 이상 에덴 동산에서 살 수 없게 되었어요. 하나님께서는 아담과 하와에게 가죽옷을 입혀주시고 동산 밖으로 내보내셨어요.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께 불순종했던 그날, 세상에 처음으로 죄가 들어왔어요.
샬롬! 큰나무교회 유치부 친구들, 지난 한 주간도 건강하게 씩씩하게 잘 지냈나요? 우리 친구들의 삶 가운데 임마누엘의 은혜가 예수님이 우리 친구들과 함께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친구들 영상 잘 봤나요? 이제 말씀을 드릴 텐데 귀는 쫑긋해서 잘 듣기를 바래요. 아름다운 에덴 동산에서 아담과 하와가 이 하나님과 함께 살고 있었어요. 슬픔도 아픔도 없는 아름다운 세상이었죠. 그러던 어느 날이었어요. 뱀이 하와에게 다가갔어요. 그리고 하와를 유혹하기 시작했어요. 하나님이 그 열매를 먹지 말라고 하신 건 너희가 하나님처럼 똑똑해질까봐 그런 거야. 그 열매를 먹어도 절대 죽지 않을 거야 라고 뱀은 하와를 거짓말로 속였어요. 그런데 하와는 이 뱀의 말을 덜컥 믿어버리고 말았어요. 하와는 하나님께서 먹지 말라고 하신 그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어버렸어요. 그리고 아담에게도 그 열매를 주어서 함께 먹게 되었죠. 하나님이 먹지 말라고 하신 것에 불순종한 거예요. 따르지 않은 거예요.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것을 지키지 않았던 것이죠. 열매를 먹은 아담과 하와는 이 자신들이 벌거벗고 있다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어요. 자신의 벌거벗은 몸이 부끄러워진 아담과 하와는 무화과 나뭇잎으로 옷을 만들어서 이 몸을 가렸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은 아담과 하와는 더 이상 에덴 동산에서 살 수 없게 되었어요. 하나님은 아담과 하와에게 가죽 옷을 집어 입히시고 동산 밖으로 내보내셨어요. 아담과 하와가 이 하나님의 말씀에 그 불순종한 그날 하나님이 만드신 아름다운 세상에 죄가 들어오게 되었어요. 그 결과 모든 사람은 죄인이 되었어요. 친구들, 아담과 하와는 왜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았을까요? 뱀이 너희도 하나님처럼 될 수 있어, 너희도 하나님처럼 될 수 있어 라고 거짓말했을 때 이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의 말씀보다 이 뱀의 말을 더 믿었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나도 하나님처럼 되고 싶어, 나도 하나님처럼 되고 싶어 라는 마음이 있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죄가 들어오게 되었죠. 그래서 모든 인간은, 모든 사람은 다 죄인이에요. 죄는 하나님을 슬프게 하고 우리를 행복하지 않게 만들어요. 무엇보다 아담과 하와처럼 우리를 하나님과 멀어지게 하죠.
그래서 우리는 죄를 멀리하며 살아야 해요. 그런데 친구들, 중요한 것이 있어요. 이 세상에 죄가 시작된 아주 나쁜 날에 하나님은 동시에 하나님의 사랑을 보여주셨어요. 하나님께서는 잘못한 이 아담과 하와에게 따뜻한 가죽옷을 입혀주셨죠. 그리고 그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시려고 예수님을 보내주시겠다라고 약속하셨어요. 그렇다면 예수님을 믿고 죄를 용서받은 우리는 죄를 멀리하며 살아가야 하는 것이에요. 그러면 어떻게 하면 죄를 멀리할 수 있을까요? 목사님을 따라해 봅시다. 첫째는 나쁜 생각이 들면 안 돼! 안 돼! 라고 물리쳐야 해요. 둘째는 하나님께 내가 지은 죄를 고백하는 거예요. 하나님 잘못했어요. 저를 용서해 주세요. 죄를 멀리하며 살 수 있게 도와주세요 라고 기도하는 것이죠. 마지막 셋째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거예요. 하나님은 성경책을 통해 하나님의 마음과 생각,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뜻을 가르쳐 주었어요. 그래서 우리가 그 말씀대로 살아가기를 원하시는 거죠. 우리 친구들이 지금 온라인으로 예배 드리는 것 하나님께서 기뻐하세요. 이 시간 선포되는 말씀을 믿는 거예요. 믿을 때 우리에게 능력이 나타나게 되는 줄 믿습니다. 우리 친구들 목사님을 따라 이렇게 한번 해볼까요? 죄를 멀리해요. 죄를 멀리해요. 우리 사랑하는 큰나무교회 유치부 친구들이 죄를 멀리하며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기도하며 나아가는 우리 귀한 사랑받는 우리 큰나무교회 유치부 친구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예수님의 십자가를 통해 저희의 모든 죄를 용서해 주시고 저희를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크신 사랑을 기억하며 날마다 죄를 멀리하고 하나님께 더욱 가까이 나아가는 저희가 되게 해주세요. 이번 한 주간도 부모님 말씀에 순종하며 믿음으로 씩씩하게 살아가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는 그가 만드신 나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은 자니. 우리는 그가 만드신 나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은 자니. 에베소서 2장 10절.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